2165번째입니다. 수학하는 거랑 축구하는 거랑, 수학하는 거랑 축구하는 거랑 뭐가 다르지? 수학은 머리로, 축구는 다리로? 수학은 신의 영역으로, 축구는 동물의 영역으로? 수학도 못하고 축구도 못하니 뭔 답을 내? 다시 태어난다면 수학 귀신이 될까? 아니면 축구 귀신? 아니면 둘 다? 아니면 둘 다 아님? 꿈도 야무지네. 신도 안 믿고 윤회란 건 말도 안 된다면서 뭘 다시 태어나겠다고 지랄이야, 지랄은. 야, 가정도 못하냐? 가정도? 가정 같은 걸 해라. 어느 정도 성사될 여지가 코딱지 반에 반에 반만이라도 있는 가정 같은 거. 수학하는 거랑 축구하는 거랑 뭐가 다르지? 수학은 머리로, 축구는 다리로? 수학은 신의 영역으로, 축구는 동물의 영역으로? 수학도 못하고 축구도 못하니 뭔 답을 내?